안녕하십니까, 루카스입니다. 다시 한번 재영솔루텍 영상으로 준비했는데요. 로봇주에서 상승 추세가 유지되고 있는 유일한 종목이 재영솔루텍이다. 내일 전환사채 물량이 상장되는 날이기도 하는데요. 이 내용 중심으로 재영솔루텍 이야기해보면 스마트폰 부품에서 로봇 관절까지 휴머노이드 시대의 숨은 강자가 재영솔루텍이다 이야기할 수 있는데요. 그 내용 한번 알아보면 재영솔루텍은 기존 주력 사업 넘어서 로봇 산업으로 사업 영역을 확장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특히 로봇용 액추에이터 개발에 집중하면서 인간형 로봇의 움직임을 구현할 수 있는 고정밀 부품 기술을 확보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특히 재영솔루텍이 보유한 미세 구동 기술은 로봇의 관절, 손가락, 시각 제어 등 정밀 구동부에 그대로 적용할 수 있으면서 로봇 시장의 핵심 부품 공급사로 부상할 가능성이 높다는 이야기 하고 있습니다. 세계적으로 로봇 산업은 에이아이, 로보틱스 융합의 트렌드 속에서 폭발적으로 성장을 하고 있고, 엔비디아, 테슬라, 삼성전자 등 글로벌 기업들이 휴머노이드 로봇 시장에 진출과 함께 선언을 하면서 정밀 액추에이터 기술은 로봇의 성능을 좌우하는 핵심 부품으로 뽑히고 있다. 이러한 상황에서 재영솔루텍의 기술력은 향후 국내 로봇 산업 공급망에서 중요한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사업 다각화를 통해서 재영솔루텍은 이천이십오 년도 하반기서부터 이천이십육 년까지 로봇 부품 매출의 본격 흑자 전환이 예상되고 있고요. 스마트폰 부품의 산업용 센서 및 자동차 전장까지 확대되면서 매출 다변화와 에이아이 로봇 융합 시대에 알앤디 투자를 통해서 기업의 퀀텀 점프를 이뤄낼 수 있는 좋은 기회 지금 맞이하고 있다. 그래서 주가가 출렁이면서도 우상향하면서 다른 로봇주와 다르게 상승 추세를 형성하고 있는 종목이 재영솔루텍인데요. 그럼 재영솔루텍의 가장 중심적인 내용이죠. 방금 이야기 드렸던 전환사채의 내용 중심으로 이야기 드릴 테니까 집중해서 시청하시면 여러분들 내일 대박 수익의 기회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본격적인 이야기 앞서 좋아요 하나 체크 부탁드릴게요. 언급해 드렸듯이 발행 주식이 칠백오십만 주가 내일이죠. 십일월 칠일에 상장일 또는 예정일로 등록되어 있습니다. 후에 전환사채 잔액도 남아있는데요. 십이 회차가 칠백오십만 주가 남아있는 모습입니다. 또한 십삼 회차가 바로 뒤에서 이어지는데요. 팔백삼 원짜리가 사백구십팔만 주가 남아있습니다. 이번 주에 칠백만 주가 소화되더라도 앞으로 천이백오십만 주 정도가 남아있는 모습이다 확인하실 수 있고요. 이렇게 전환사채를 통해서 주식가치 희석에 대한 우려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성장성에 대한 높은 시장의 기대감을 반영하면서 주가가 상승하고 있다 확인하실 수 있고요. 또한 이천이십오 년도 사월에 나왔던 얘기입니다. 전환가액 천이백 원짜리 가능한 기간은 이천이십오 년도 시월에서 이천이십팔 년도 사월에 전환시 지분율 변화가 있는 내용 나와 있고요. 기타 법인으로 등록되어 있으면서 자금 조달은 미공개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우리가 전환사채가 발행이 되거나 전환사채에 대한 내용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공시를 통해서 발표하게 되어 있는데요. 발표되지 않은 내용으로서 천이백 원 수준의 신규 씨디가 미공개로 발행되었다라고 언급하고 있으나 공시로는 확인되지 않았다. 그래서 이러한 루머는 전환권 행사 주체가 전략적인 제휴법인일 가능성이 크고 특히 기술협력 목적의 비공개 계약일 수 있다라는 우리가 추정만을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전환사채에 대한 내용들이 나오면서 재영솔루텍의 시장에서는 더 이상 악재로 작용하고 있지 않다. 이번 물량이 해소되고 되면은 전환가의 팔백삼 원이죠. 팔백삼 원과 육백육십일 원, 천이백오십만 주에 대한 내용들은 좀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상장되고 남은 삼백오십만 주가 해결되고 나면은 주가 상승에 기대감이 더 큰 종목이 재영솔루텍이다 얘기 드릴 수 있는데요. 그 내용 오늘 시장에서 한번 확인해 보면은 오늘 로봇주의 모습입니다. 시가총액 큰 종목들이 적게는 오 퍼센트에서 많게는 십 퍼센트 이상 하락을 하는 모습이었는데요. 우리가 재영솔루텍 얼마입니까? 일 퍼센트 하락을 하면서 장을 마감하는 모습입니다. 장 초반 갭으로 상승을 하면서 천오백 원을 돌파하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러나 시장 약세로 전환되면서 주가가 지속적으로 보합권으로 마감하는 모습이다. 내일 상장되는 물량에 대한 우려감도 아직은 남아있다 확인하실 수 있고요. 계속해서 언급해드린 대로 이런 물량이 기타 법인을 통해서 나오고 있는데요. 칠십이만 주가 나오면서 전일에 삼백사십만 주하고 합치면 사백만 주가 넘는 물량이 나왔다. 칠백오십만 주에 사백만 주를 차감하게 되면 앞으로 나올 물량은 삼백사십만 주 정도가 나올 수 있는 물량인데요. 거래량이 육천만 주에서 삼천만 주 이상 거래가 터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 물량 소화 과정은 쉽게 이루어질 수 있다. 여러분들이 시장은 조정을 받고 있지만은 재영솔루텍의 내일의 주가의 움직임은 굉장히 중요하다. 특히 오전에 아홉 시서부터 아홉 시 삼십 분까지의 움직임이 여러분들이 생각하지 못한 큰 폭의 수익의 기회 안겨줄 수 있으니까 루카스와 함께 하시면서 여러분들 대응하셔야 된다 이야기 드립니다. 그런 루카스와 함께 하시는 방법 잠시 설명해 드리면은 여러분들이 보고 계시는 영상 아래 댓글에 루카스가 고정으로 링크 걸어놨습니다. 이런 링크 타고 딱 들어오셔서 구글 폼 설명에 여러분들이 체크만 해주시면 되는데요. 중복도 가능하니까 히든 종목 그리고 정보방 입장, 보유 종목 상담 이야기하시고 성함, 연락처 그리고 유튜브에서 오늘 여러분들이 재영솔루텍 보셨다 그러면 재영솔루텍 쓰시고 아래에 있는 제출까지 하시면은 순차적으로 입장 신청 해드리니까 이번 기회에 놓치지 마시고 내일 급등 수익이 예상되는 재영솔루텍 루카스와 함께 하시면서 큰 수익의 기회 꼭 가져가셔야 된다. 다시 한번 이야기 드려요. 딱 삼 초 체크 이후에 이런 기회 여러분들이 가져가실 수 있다 이야기 드립니다. 재영솔루텍의 일반적인 사항 내용 괜찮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하나 체크 부탁드릴게요. 기술적 차트 이야기 앞서 루카스의 채널이죠. 청담 주식연구소를 통해서 재영솔루텍 여러분들이 보시는 것처럼 지속적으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특히 전환사채에 대한 이야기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걱정하실 게 없다라는 거 강조해드리고 있고요. 어제도 삼천사백 분 이상이 확인하신 종목이다. 그리고 전일에도 무려 칠천칠백 분 이상이 확인하시면서 재영솔루텍에 대한 관심도 계속해서 높여가고 있는데요. 이런 니즈에 맞춰서 여러분들에게 영상 계속해서 올려드리고 있다. 재영솔루텍과 조정 이후 다시 한번 주가가 상승할 수밖에 없는 로봇 테마 함께 하시면서 여러분들 큰 수익의 기회 얻고 싶으신 분들은 이번 기회 놓치지 마시고 루카스 댓글에 고정으로 되어 있는 링크 안에서 함께 하실 수 있다. 다시 한번 이야기 드리니까 이번 기회 꼭 놓치지 마세요. 재영솔루텍 오늘 일봉의 모습인데요. 루카스가 언급해드리는 대로 이날 천삼백 원과 그리고 천오백오십오 원 작은 박스권 안에서 형성될 경우 우상향할 가능성이 크다. 그것이 내일 디데이로 잡혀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오늘 영상 빠르게 준비했으니까 내일의 주가 움직임과 함께 거래량까지 살피시면서 아홉 시서부터 아홉 시 삼십 분까지 루카스와 함께만 하시면 여러분들 대박 수익의 기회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내일 디데이를 맞이해서 전환사채가 나오면서 우려의 시선으로 보고 계시지만은 루카스는 어떤 모습이다? 내일 다시 한번 거래량이 터지면서 급등하면서 최고가 천오백오십 원을 돌파하면 슈팅의 기회가 나올 수 있는 종목이 재영솔루텍이다. 오늘 남아있는 삼백만 주 이상의 물량은 내일 시세에 큰 악재로 작용하지 않을 거다 계속해서 언급해 드리고 있고요. 수요일 날이었죠. 삼백사십만 주가 이미 나왔고 칠십만 주가 나오면서 일정 부분 악재에 대한 물량이 해소돼 가고 있는 모습이다. 이것보다 더 중요한 거는 작은 박스권을 돌파하면서 로봇주 전체의 조정에도 불구하고 마지막 남은 초정밀 액추에이터 기업인 재영솔루텍의 주가가 다시 한번 슈팅할, 확인할 수 있는 중요한 날이 내일 금요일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시선 집중하셔야 된다 계속해서 언급해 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짧은 박스권을 돌파하게 되면 주가가 어떻게 된다고 했죠? 지금 이천 원까지는 바로 갈 수 있는 종목이 재영솔루텍이다. 그리고 삼천팔백 원이 고점이었는데요. 이때까지도 한번 슈팅이 나올 수 있는 종목이다. 삼 분기 실적이 그리 나빠 보이지 않기 때문에 주가 상승에 대한 기대감을 높이고 있는 종목이다 이야기 드릴 수 있고요. 시가총액 계속 언급해드리지만 천사백억대의 소형주다. 그러나 사업 다각화를 통해서 스마트폰, 액추에이터 기업에서 로봇, 드론을 비롯한 시대가 요구하는 기업으로 변모를 앞두고 있기 때문에 시장에 대한 기대감은 굉장히 클 수밖에 없다 이야기 드리고 있고요. 또 하나 주가 상승의 원인으로 했던 슈퍼개미 이 대 주주죠. 움직임이 아직 나타나지 않고 있는데요. 추가 매수에 대한 이야기가 나온다라고 하면은 주가 상승의 불을 더 땡길 수 있다. 슈퍼개미와 현재 대표와의 지분 차이가 크지 않기 때문에 물밑의 지분 경쟁도 중요한 모습으로 다가오는 종목이 재영솔루텍이다. 계속해서 언급해 드리고 있으니까 내일은 이 박스권을 돌파하느냐 그렇지 못하느냐에 따라서 투자 전략이 달라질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어떻게 하셔야 된다? 루카스 믿고 루카스 정보방을 통해서 입장하신 이후에 이렇게 하시면서 대박 수익의 기회 꼭 찾으셔야 된다. 다시 한번 이야기 드려요. 재영솔루텍 투자 포인트 한번 우리가 알아보면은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팔월 말서부터 시작된 로봇주 십일월 달에 엄청난 수익률 게임 또 한번 펼쳐진다 이야기 드렸고, 거기에 핵심 종목이 재영솔루텍이다. 전환사채 언급해 드렸지만 삼백사십만 주가 남아있고 내일 상장 예정이다 이야기할 수 있고요. 슈퍼개미도 이야기했죠. 김대용 씨가 육 점 사일 퍼센트 보유하고 있는데요. 이 이후에 추가적인 매수에 대한 뉴스가 나온다라고 하면은 주가가 큰 폭의 상승을 나타낼 수 있다 이야기하고 있고요. 특히 초소형 액추에이터 개발 완료를 통해서 로봇과 드론의 사업 다각화가 본격적으로 이루어지고 있는 모습이고요. 마지막 기술적 분석으로 박스권 천삼백 원에서 천오백오십 원이 뭐를 통해서 거래량과 함께 분출된다. 그러면은 박스권 돌파 이후에 천 원까지 급하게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이 재영솔루텍이니까 내일 굉장히 중요한 날이다. 디데이 계속해서 언급해 드리고 있어요.
또한 두 가지 로봇주 수익률 키 맞추기 마지막 종목이 재영솔루텍이 될 가능성이 크다. 이 이후에 조정 후 다시 한번 움직이겠죠. 또한 남북 경협주 북미 대화 무산에도 불구하고 남북 북미 간의 물밑 대화가 계속되면서 뉴스화될 가능성이 크다. 그래서 남북 경협주 일 세대인 재영솔루텍의 주가 유심히 봐야 된다. 계속해서 이야기 드리고 있습니다. 이러한 내용 루카스와 꼭 함께 하셔야 되는데요. 루카스 함께 하시는 방법, 링크 타고 들어오셔서 딱 삼 초 체크 이후에 제출까지만 하시면은 모레도 아닌 내일 여러분들 대박 수익의 기회 가져가실 수 있으니까 꼭 루카스하고 함께 하시면 됩니다. 내일이 정말 기대되는 재영솔루텍 오늘 바쁘게 영상으로 준비했는데요. 내용 괜찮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체크 하나 부탁드릴게요. 다음 이야기 전에 루카스 정보방 이야기 드릴 텐데요. 핵심적인 내용이죠. 하반기 엄청난 수익률 게임이 펼쳐진다. 이 시작이 되고 있는 모습인데요. 이 첫 번째, 루카스는 여러분들에게 검색기 파일을 통해서 매일매일 시초가 트레이딩으로 수익 제공해 드리고 있다 확인하실 수 있고요. 두 번째, 루카스의 개인 텔레그램이죠. 루카스 승부주를 통해서 실시간 매수 타점까지 잡아드리고 있어요. 세 번째, 테마별 급등 종목, 특히 로봇 엠앤에이 파일까지 여러분들에게 제공해드리면서 하반기 수익률에서 낙오되지 않게 도와드리고 있다 확인시켜 드리니까 여러분들 이번 기회 놓치지 마시고 루카스 영상 고정에 댓글로 달려져 있습니다. 링크 타고 딱 들어오셔서 오 초 체크 이후에 제출까지만 하시면은 순차적으로 루카스가 링크 보내드리니까 이번 기회에 놓치지 마시고 루카스와 함께 하시면 됩니다. 본격적인 루카스 검색기 이야기 전에 구독, 좋아요 하나 체크 부탁드릴게요. 루카스의 검색식 실시간으로 보여드릴 텐데요. 시가 트레이딩 종목 클릭을 하면 지금 에이비엘 바이오가 첫 번째 뜨게 되는데요. 에이비엘 바이오 한번 확인해 보면 이쪽 내용이죠. 구만 사천팔백 원에 시가를 형성한 이후에 주가가 눌렸다 다시 한번 구만 사천팔백 원을 돌파하면서 주가 상승을 하고 있는데요. 구만 육천삼백 원 현재 상승을 한 보이면서 루카스의 시가 트레이딩 종목 지금 딱 삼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달성하는 모습입니다. 이렇게 검색식에서 발견된 종목은 화면처럼 검색식에 표시가 나타나게 되고, 이걸로써 오전 에이비엘 바이오에 대해서 시가 트레이딩 삼 퍼센트 수익을 내면서 마감을 하는 모습입니다. 여러분들이 오 분선 또는 일 분선을 가지고 추세만 쫓아가면서 매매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지속적으로 지금 쫓아오고 있는 일 분봉인데요. 확인하시면서 이 밑으로 내려갔을 때 매도하시는 방법 사용하시면은 아침마다 여러분들에게 짧게 이 퍼센트에서 삼 퍼센트 또는 급속히 상승을 하면서 오 퍼센트 이상의 종목들을 여러분들의 수익의 기회 확인하실 수 있으니까 루카스가 제공하는 검색식 금요일을 맞이해서 여러분들에게 실시간으로 어떻게 사용되고 있는지 확인시켜 드리고 있는데요. 아홉 시 팔 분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지금 제가 이야기했던 아홉 시 오 분 이후에 딱 삼 분 만에 여러분들에게 제공해 드렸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일 분봉의 차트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기준만 잡고 계신다면 가져가실 수 있다. 에이비엘 바이오에 대해서 이야기 드렸지만 방금 위에 보시는 것처럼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시가 트레이딩 종목으로 잡혔는데요. 그 내용까지 한번 확인해 보면 레인보우 로보틱스의 등락 차트입니다. 오전 시가를 형성하고 시가를 돌파하면서 추세가 형성됐죠. 이런 추세가 형성되면서 삼십칠만 칠천 원의 종목 삼십구만 천 원까지 상승을 하면서 만 사천 원, 즉 한 사 퍼센트 이상 수익 이 종목으로도 확인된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계속해서 일 분봉의 추세를 깨지 않고 상승하는 모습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는 사 퍼센트 매도의 시그널이 나가지만은 여러분들이 개인적으로도 더 수익을 낼 수 있는 그런 트레이딩 종목 여러분들에게 조건식으로 전해드리고 있다, 확인을 시켜드리고 있으니까 정보방 입장 신청 후 링크 받아가시면은 다음 주서부터 엄청난 수익의 기회 여러분들이 가져가실 수 있다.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 두 종목이죠. 에이비엘 바이오, 그 다음에 레인보우 로보틱스 두 종목 여러분들에게 이야기 드렸고, 아직까지도 매도 안 하신 분들은 저보다 더 많은 플러스 수익 가져가시고 계신다. 다시 한번 확인시켜 드립니다. 루카스의 시가 트레이딩 종목은 아홉 시서부터 아홉 시 반까지 확률이 가장 높은데요. 지금 아홉 시 삼십삼 분이 후에도 종목들 확인하실 수 있는지 살펴보면 그래피라는 종목이 올라왔습니다. 그래피 종목 어떻게 됐죠? 오전에 시초가 이후에 밀렸다 다시 시초가 반등하고 박스권 이후 돌파하면서 검색식에 어떻게 됐죠? 검색이 잡혔죠. 검색이 잡히면서 만 천삼백 원의 종목 만 천팔백 원까지 상승하면서 사 퍼센트 이상의 수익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이렇게 검색식이 뜨면서 아홉 시 반이 지난 이후에도 이 시가 트레이딩 검색식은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다 확인시켜 드리고 있습니다. 열 시가 되기 전에 마지막 종목이죠. 쓰리빌리언 종목이 보시는 것처럼 검색식 화면이 뜨면서 주가 상승하고 있는데요. 시초가 매매 역시 정확한 타점까지 보여주면서 여러분들에게 팔천팔백오십 원짜리 주가 구천백삼십 원 지금 상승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약 이 퍼센트 정도 수익 확인하고 있는데요. 아직까지 추세 깨지지 않기 때문에 삼 퍼센트 이상의 수익은 가능하다. 지금 구천백칠십 원까지 올라왔네요. 그래서 구천이백 원 딱 여러분들에게 삼 퍼센트 이상 수익 확정 지을 수 있는 가격대까지 왔던 종목이 쓰리빌리언이다. 이렇게 네 종목 여러분들에게 이야기 드리면서 두 종목은 아홉 시서부터 아홉 시 십 분 이전에, 한 종목은 아홉 시 삼십 분에, 마지막 종목은 열 시 이전에 소개시켜 드리면서 네 종목에서 적게는 삼 퍼센트, 많게는 오 퍼센트까지 수익, 시가 트레이딩 종목으로 여러분들에게 올려드렸으니까 이런 시가 트레이딩 검색 시 내 것으로 만들고 싶다 하시는 분들 정보방 입장 체크 후 순차적으로 링크 보내드리니까 이번 기회에 꼭 놓치지 마시고 루카스의 시가 트레이딩 종목 여러분들의 수익에 히든카드로 꼭 만드시기 바랍니다. 초정밀 액추에이터 강자라고 이야기 드렸는데요. 재영솔루텍 회사 한번 알아보면 스마트용 카메라 액추에이터 기술이 최상에 있는 기업입니다. 베트남 법인 생산 역량과 함께 최근 사업 구조조정을 통해서 액추에이터 기업으로 거듭나고 있는 회사입니다. 스마트폰 카메라용 액추에이터 기술의 핵심은 오아이에스 액추에이터의 국내 유일의 다수 제품을 생산할 수 있는 경험을 보유한 회사입니다. 특히 광학 액추에이터 라인업 완성으로 기술적 경쟁력을 확보한 회사가 재영솔루텍이다. 글로벌 공급망 대응을 위해서 베트남 법인 설립했다라고 신사업 발굴 및 미래성장, 여러분들이 아시는 액추에이터, 초정밀 액추에이터 기업으로 거듭나기 위해서 적자 부분을 과감히 매각 축소하면서 핵심 역량 집중하고 있는 회사가 재영솔루텍이다. 이런 재영솔루텍이 로봇 시장 진출의 배경이 있겠죠. 휴머노이드 로봇 액추에이터 시장이 확장이 되고 있습니다. 엄청난 성장률로 이천삼십 년까지 지속될 가능성이 크고 로봇 관절 및 그래픽용 고성능 액추에이터 수요가 거기에 따라서 급증할 것으로 예상합니다. 또한 정밀 제어 가능한 소형 액추에이터도 급속도로 수요가 늘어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여기에 강점을 가지고 있는 재영 사업 다각화는 불가피한 선택이었다. 지금 잘하고 있는 분야죠. 스마트폰 액추에이터 기술의 적용 가능성, 초정밀, 고정밀 제어, 저전력 구동 특성은 로봇 분야에 굉장히 적합하기 때문에 로봇 시장 진출 배경에 들어갈 수 있고요. 리서치 기관의 긍정적인 평가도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재영솔루텍의 휴머노이드 로봇용 액추에이터 시장 확대 가능성이 크다라는 이야기와 함께 갤럭시 이십오의 액추에이터 탑재 등 기존 사업도 안정적인 바탕 아래에서 신사업을 진행 중이기 때문에 주가 상승과 기업가치 증대에 청신호가 켜졌다. 특히 핵심 기술 세 가지로 들 수 있는데요. 초소형 고정밀 제어 기술을 들릴 수 있습니다. 광학 흔들림 보정이라고 하죠. 오아이에스 기술은 로봇 관절의 미세 진동 제어에 활용되고 있기 때문에 이번에 연구소까지 설립을 하면서 가장 심혈을 기울이고 있는 분야다. 저전력 구동이 특징이다. 전력 소모 최소화하면서 알고리즘 기술 적용 가능하고요. 손, 관절 등 제어형 액추에이터와 유사성을 가지고 있으면서 정밀 위치에 빠른 제어 및 응답 속도 요구사항에 충족이 가능한 이런 핵심적인 기술을 가지고 있는 회사가 재영솔루텍이다. 상황에서 현재 시장에서 기술력과 역량을 평가하고 있는데요. 스마트폰 액추에이터 생산 경험이 있다라는 게 큰 강점입니다. 특히 갤럭시 이십오 전 시리즈의 액추에이터를 탑재했다라고 이야기 드릴 수 있고요. 국내 유일의 다수 제품 생산 경험이 있는 회사가 재영솔루텍이다. 또한 광학 액추에이터 라인업까지 완성했는데요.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한 오아이에스 광학적 손떨림 보정 기술을 확보한 회사가 재영솔루션이다. 이 기술을 바탕으로 글로벌 공급망 운영을 위해서 베트남 생산 기지까지 확보했기 때문에 사업 다각화 구조조정을 통해서 한 단계 기업이 업그레이드 될 수밖에 없는 내용이다. 그러나 아직 시장에 잘 알려지지 않았다. 이것이 가장 중요한 거죠. 우리가 신고가를 내고 있는 기존 액추에이터 기업, 로봇팔, 로봇손 기업들은 너무나 잘 알고 있는데 시장에서 부각되지 않았기 때문에 우리가 이 기회를 잡아서 루카스와 함께 하신다면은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이상으로 수익의 기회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시월 뭐라고 얘기 드렸죠? 엄청난 수익률 게임이 펼쳐진다. 여기에 가장 잘 맞는 종목, 로봇에 관한 한 수익으로 보여드리고 있는 재영솔루션 꼭 기억하시면서 루카스와 함께 하시면은 대박 수익 기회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